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비트코인 가이드입니다. 네. 열한 시간 전이었네요. 열한 시간 전에 실시간 방송 썸네일 제목이요. 비트코인 사십칠 점 구 케이, 알트코인 불바다. 네, 현재 상황입니다. 사십칠 점 구 케이 찍어줬는데 bottom, 그리고 물불바다 정도 되네요. 예, 물불바다가 됐고, 뭐 나스닥 움직임도 요거 어제 위-, 설명드렸던 구간은 깨지진 않았는데 일단 퍼펙트 영상은 아니고요, 여러분들. 어제 움직임에 대해서 그대로 갑니다. 실시간으로 어제 여러분들이랑 같이, 어, 대화 나누고 진행했던 그 내용 이후 움직임부터 체크해드리고 간단한 시황 그리고 실시간 생명선까지. 아, 생명선은 카페에 남겨드릴 건데 우선 영상 진행해 드릴 거고 여러분들께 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응원 댓글 남겨주시고 원하시는 알트코인 이렇게 댓글로 남겨주시면 여러분들 예, 실시간 방송 때 화요일 목요일 실시간 방송 때 체크해 놨다가 참여해 주시면 제일 먼저 우선순위로 진행해 드릴 테니까 앞으로 또 많이 응원해 주시고 어제처럼 좋아요도 많이 둘, 많이 눌러주시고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거두절미하고 오늘은 일월 십일이고요. 일월 구일로 가보겠습니다. 일월 구일입니다. 어제 뉴트럴 전략이었고요. 최초 short long switching이었어요. 하늘색 손가락 사십칠 점 일 숏, 사십육 점 오 롱. 보라색 지선 이탈 손절가. 만약에 숏 진입 터치 안 하면 일 번 구간에서 롱 대기였습니다. 맞죠? 움직임 나오기 전이고 하단에 분석글 내용, 설명드린 내용 그대로 다 들어갑니다. 어제 실시간 방송에도 설명드렸고 움직임 나오기 전, 움직임 나온 이후 리플레이 버튼 눌러보겠습니다. 조금 복잡했어요, 어제. 네, 보시면 상단에 숏 안 잡혔어요. 그럼 당연히 일 번 구간 롱 대기입니다. 이틀 전에 여기 하단 사십칠 점 삼 케이, 사십사 케이 정도쯤 롱 들고 계신 분들은 요거 제가 꽉 찬 캔들 설명드리면서 익절 처리 완료. 예, 손절가 수준 익절 처리 완료. 롱대기 하신 분들은 일 번 구간에서 롱대기 사오팔삼삼 롱대기 하신 이후에 사십칠 점 구 케이 도달했습니다. 맞죠? 도달했고 요거에서 움직임 그대로 다 보여드리는데 top, bottom까지 찍었어요. top을 먼저 찍었는지 bottom을 찍었는지도 중요하죠. 캔들 하나니까. 그리고 중간에 설명드린 내용들도 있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순서대로 보시면 어렵지 않아요. 일단 전략은 어제 진입자리 없었기 때문에 취소 처리했어요. 여러분들 숏 롱인데 이거 터치 안 하고 라이브로 여러분들이랑 같이 진행했었죠. 여기 이후에 일 번 구간에서 여러분들 십오 분 차트로 가볼게요. 정확하게 보여드립니다. 일 번 구간 진입하신 분들 사십칠 점 구 케이 딱 터치했어요. 맞죠?
사십팔 케이 맞죠? 딱 터치하고 여기에서 중요한 게 어, 어제 제가 여기 주황색 저항선 이 번 구간 숏포지션 운영 구간이라고 설명드렸었는데 여기에서 찍고 그대로 bottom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움직임 나오기 전에 아무것도 전략이 없었다면 굉장히 괴로울 수 있었는데 작도 내용 따라서 일 번 구간에서 롱, 그리고 이 번 숏이었죠. top 찍고 숏으로 bottom 찍은 뒤 현재 반등까지. 네, 그래서 일 번 구간에서 보시면 롱 진입하신 분들 일 번 구간부터 top까지 이천육백, 이천백육십오 점 오 불 롱. 숏은 여기서부터 카운팅했어요. 이 번 구간에서 숏 잡으신 분들은 최대 bottom 구간 밀리는 구간까지 이천육백사 점 오 불. 더하기 안 됩니다, 여러분들. 제가 사천 한 팔백 불 조금 안 되게 왕복 수익 달성했는데 이거 다 전부 다 먹은 수익 내신 분들 계신가요? 축하드립니다. 네. 어제는 전략 하나하나 다 보시면 제가 다 설명드렸던 움직임 자체에서 다 나왔기 때문에 맞죠? 그리고 여기서도 다 확인시켜 드릴 수 있고 맞죠, 여러분들? 요건 그대로 진행이 됐고, 어제 나스닥이 초록색 지지선 이탈하면 제가 아 이거 안 좋지 않은데 좋지 않은데 했는데 다행히 여기에서 우상향 주황색 저항선까지 초록색 지지선 터치 없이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백사십일 점 사 포인트 정도 상승이 있었고, 여기서 중요한 게 현 위치에서 top 구간을 가거나 또 초록색 지지선까지 밀릴 수 있거든요. 네, 요게 빨간색 저항선까지 도달해주면 안전 구간에 도달하게 됩니다. 중앙선 위쪽으로. 캔들이 이제 위쪽으로 정착을 하기 때문에, 대신에 여기서 또 반대로 초록색 지지선을 이탈하게 되면 네 시간 중앙선 양혼이 아직까지 어제는 정말 위험했고 오늘도 위험해요. 네, 여기 top 구간 안 찍어주면 양혼이 얇기 때문에 다시 밀릴 수 있습니다. 어제 예상했던 것만큼 그 정도로 밀릴 수 있으니까 나스닥 움직임 조금 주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알트코인은 어제 게리 프로토콜 순환 펌핑 노렸지만 실패했습니다. 근데 제가 설명드렸던 어떤 시그널 있죠. 예. 지금 시그널 순서가 굉장히 빠르죠. 리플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 설명드렸었는데 리플도 움직임 조금씩 나오고 있고, 저는 강제 존버 텔레그램 채널에 제가 어제 진입한 거 가격 손실 중인 거 강제 존버, 어, 확인시켜 드렸고요. 리플이 오늘 여기서 순환 펌핑의 순서를 잡게 될지가 좀 중요해 보입니다. 그러면 나스닥에서 일단 올라가주면 좋고 비트에서도 반등이 나와줘야 되는데 좀 불안하시죠? 그래서 여기에 대한 내용을 제가 자세한 구체적인 작도 구간, 일단 분석으로는 네 시간 데드 크로스 눌러주고 있기 때문에 조금 견뎌야 돼요. 추가 네 시간 봉이 생성되는 한 시, 다섯 시, 아홉 시까지 버텨주면서 지지해주는 게 제일 중요하죠. 요거를 작도로 남겨드릴 건데 지금부터 요 깨진 거 수익 나신 분들 축하드리고 다 없앨 겁니다. 작도를 비트코인가이드 투자 카페에 네, 무료로 전부 다 보실 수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 어, 실시간 작도 및 복귀 내용, 여기에 비코가 회원분들을 위한 생명선 남겨드릴 테니까 아직 카페에 가입하지 않으신 분들 이쪽으로 오시면 지금 바로 외부에서 공유해드리지 않는 우리 비트코인가이드 회원님들을 위한 실시간 생명선 남겨드릴 테니까 요거 남겨드리고, 그리고 제가 오후까지는 일정이 있어서 이제 좀 바깥에 외부에 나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작도 남겨드리고 저녁에 트레이딩뷰 분석으로서 뵙겠습니다. 어렵지 않으시죠, 여러분들? 다행이네요. 이거 썸네일 맨날 뻥쳤는데 알트코인 불바다 하나만 뻥쳐가지고 비트코인이 이런 휩소는 있었지만 어쨌든 이런 지지 저항 라인이 있으면 여러분들이 거래하실 때 좀 더 운영하시기 수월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최근에 또 새로 오신 분들도 많이 계시고, 네, 또 제가 너무도 감사하게도 응원도 많이 해주셔서 네, 더 열심히 활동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작도 구간 바로 카페에 남겨드리고 저는 저녁 오늘은 실시간 방송 없습니다. 영상도 없어요. 트레이딩뷰 전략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점심 맛있게 드시고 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